환경부가 영산강의 일부 보를 해체할 것을 검토하면서 하굿둑 상시 개방 여부가 관심 사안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목포항 내 운항을 멈춘 여객선들이 장기간 정박된 채 방치돼 불편이 크지만 목포지방해양수산청은 공문만 보낼 뿐 실효성 있는 대책을 내놓지 않고 있습니다. 신안군이 자전거로 섬을 찾는 5명 이상 단체 관광객에게 1박을 할 경우 최대 3만 원까지 지원합니다. 목포 근대역사문화공간 투기 의혹으로 논란의 중심에 선 무소속 손혜원 의원이 목포 MBC와 인터뷰를 가졌습니다. 이해충돌, 검찰 수사, 앞으로의 계획 등 다양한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월 18일 월요일 목포MBC 뉴스데스크입니다.
환경부가 영산강과 금강에 설치한 서너 개의 보를 해체할 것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영산강 수질 개선과 함께 농업시설 유지 등 상반되는 이해를 풀어갈 대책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최진수 기자가 보도합니다.
영산강 주변 들녘입니다. 하굿둑 수문을 늘린 뒤로는 비가 많이 와도 반나절이면 물이 빠져나가 예전처럼 피해를 크게 입지 않고 있습니다.
한 비가 많이 왔을 경우에는 한 이틀, 길게는 이틀까지도 이렇게 물이 잠긴 부분이거든요.
최근에 중상류 보를 해체하고 하굿둑 수문을 상시 개방하는 문제가 거론되자 농민들은 두 가지 생각에 혼란스럽습니다. 바로 지류 하천의 범람을 걱정하면서도 수질 개선은 필요하다는 겁니다. 4등급 이하인 현재 수질로는 벼농사 빼고는 농사조차 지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전문가와 환경단체는 영산강 수질을 여가를 즐길 수 있는 2등급까지는 끌어올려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수질 개선 용역 결과 하굿둑 수문을 상시 개방하면 가능한 수치입니다.
수질 자체도 TOC라든지 어떤 기준으로 봤을 때 2등급까지도 올릴 수 있다라는 어떤 예측 결과가 있었습니다.
때문에 일부에서는 승촌보나 죽산보도 해체보다는 상시 개방으로 예산을 줄이고 수질 개선 외에 활용 가치도 유지해야 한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다만 수문을 개방할 때 예상되는 농업용수 부족이나 홍수 피해 등은 미리 대책을 세워야 한다고 조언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대체 수원을 또 확보를 한다거나 또 아니면은 치수의 구의 위치를 둔다라거나 또 해수 유통하는 어떤 시기를 또 조절한다거나.
영산강의 수질 개선 문제는 자연스럽게 하굿둑 상시 개방 여부로 관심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MBC뉴스 최진수입니다.
목포 항내에는 조양페리 1호가 지난해 9월부터, 신진페리호가 지난해 11월부터 운항을 중단한 채 정박돼 있고 외달도 사랑호와 고흥 아이리스 등도 다른 여객선의 입출항과 선석 운영에 불편을 주고 있습니다. 목포지방해양수산청은 한두 차례 이동을 촉구하는 공문만 보낼 뿐 적극적인 대책을 세우지 않고 있습니다. 광주시는 오늘 전일빌딩 옥상에서 기공식을 열고 지상 4층까지는 시민들을 위한 문화광장, 7층까지는 문화 콘텐츠 기업 입주 공간, 10층까지는 5.18 기억 공간으로 리모델링하는 공사에 착수하기로 했습니다. 옛 전남도청사와 더불어 5.18 주요 사적인 광주 전일빌딩은 진상규명 움직임에 단초가 된 건물 내외벽 총탄 흔적은 원형대로 보존해 전시 공간으로 활용하는 등 5.18 40주년을 앞둔 내년 3월 시민에게 되돌아오게 됩니다. 대한염업조합 23대 이사장에 재선에 도전한 현 양광 이사장이 무투표 당선됐습니다. 염업조합 선거관리위원회가 오늘 26일로 예정된 선거에 3명의 입후보자가 제출한 입후보 서류를 심사한 결과 양광 이사장을 제외한 2명의 입후보자에 대해 재산세 납부액 등의 기준에 못 미치는 등 피선거권이 없다고 판단하고 양 이사장의 무투표 당선을 확정했습니다.
추사 김정희 위작 논란 사건을 접수한 전남지방경찰청은 함평군청 관계자들을 상대로 수사 의뢰 이유 등에 대한 1차 조사를 마친 데 이어 조만간 당시 담당자 등을 소환해 작품 매매와 기증 과정에 문제가 없었는지 조사하는 본격적인 수사에 나설 계획입니다. 함평군은 지난 2015년 개인 소장가로부터 80점의 추사 김정희 작품을 구입하거나 기증받았는데 한국고미술협회는 이 가운데 일부 작품이 위작이라고 판단했습니다. 전남 목포와 순천에 2016년 3월 개설된 방송통신중학교가 올해 첫 졸업생 93명을 배출했습니다. 전남도에 따르면 방송통신중학교는 지난 16일과 17일 목포 중앙여중 부설 47명과 순천 영향중 부설 46명이 졸업했으며 졸업생의 93%인 86명이 50대에서 70대로 집계됐습니다. 신안군의 자전거로 섬을 찾는 5명 이상 단체 관광객에게 권역별로 지원금을 차등 지원하는데 흑산도에서 1박할 경우 1인당 최대 3만 원까지 지급하고 지원 대상도 여행사뿐만 아니라 학교, 자전거 동호회까지 추가했습니다. 신안군은 섬의 열악한 교통 여건을 극복하고 특화된 섬 관광자원 개발을 위해 자전거 관광객 유치에 나서고 있습니다.
지난 한 달 목포 근대역사 문화공간 부동산 투기 논란의 중심에는 무소속 손혜원 의원이 서 있었습니다.
손혜원 의원은 목포 MBC와의 인터뷰에서 이해충돌, 검찰 수사와 A씨 등에 대한 자신의 입장을 밝혔습니다. 김윤 기자입니다.
목포 근대 역사문화공간의 손혜원 의원 투기 의혹은 여전히 가시지 않고 있다는 질문에 손 의원은 검찰을 언급했습니다.
이 투기 문제는 이것은 제가 바로 검찰에서 그리고 SBS 이제 고소를 하면서 그 과정에서 저는 뭐 그대로 다 밝힐 겁니다.
투기 관련 검찰 조사에 자신감을 피력한 손 의원은 이해 충돌과 관련해서도 불편한 심기를 감추지 않았습니다. 국회 문체위 상임위 간사를 하고 있다는 것을 전제로 이해 충돌을 꺼내는 언론 보도가 궁색하다는 겁니다.
문화재청에서 뭔가를 지정을 하고 하는 것을 알고 했다는 얘기잖아요.
그렇죠.
그럼 제가 모르고 했다라는 것이 증명되면 그것은 성립될 수 없는 거 아닙니까?
네.
모르고 했다라는 너무나 많은 증거가 있어요. 근데 그것을 얘기들을 제가 자료들을 다 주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듣지 않아요.
자신에게 목포 근대 역사공간 적산가옥을 소개시켜준 뒤 잠적했던 A씨에 대해서는 서운한 심정을 감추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사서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집값만 올린 다음에 다시 판다는 거 자체는 그거는 뭐 그것도 범죄는 아니지만 너무 속이 보이지 않습니까? 그야말로 투기 아닙니까, 그것은. 그것만 좀 삼가해 주신다면 저는 그분에 대해서 뭐 다른 생각은 하지 않습니다.
재개발 사업자가 철회를 선언한 서산 옹금지구에 대해서는 각별한 애정을 나타내기도 했습니다.
거기는 호남의 시작이고요. 대한민국의 시작일 수도 있습니다. 목포의 시작이고요. 거기를 상징적인 자리로 남겨둬야 자손 대대로 같이 잘 살게 될 수 있는 그런 목포가 됩니다. 그래서
이번 언론 보도 사태를 계기로 목포 시민이 되려는 생각도 하고 있다는 손혜원 의원.
그 목포로 내려올지도 모른다라는 것은 아주 굉장히 구체적인 지금 계획도 제가 세우고 있습니다. 일주일에 반은 최소한 여기 와서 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왜요? 싫으세요? <laughs>
목포 시민들은 그녀에게 어떤 메아리로 화답해줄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윤입니다.
일섬 1미술박물관 조성 사업을 추진하는 신안군이 장산도에 정's패밀리 갤러리를 설립합니다. 신안군은 최근 장산 출신인 서양화가 정찬경 화백과 업무 협약을 맺고 군이 폐교 부지에 전시실과 수장고, 작업실을 갖춘 갤러리를 만들고 서양화가와 조각가로 활동하는 정화백 가족 작품 200여 점을 기증하기로 했습니다.
오늘의 간추린 소식입니다. 전라남도는 임신을 했거나 출산 예정 또는 만 9세 미만의 자녀를 둔 여성 장애인의 가정을 방문해 가사 지원 서비스를 해주는 홈헬퍼 120명을 양성하기로 하고 오는 22일까지 교육과정 대상자를 모집합니다. 함평군은 6급 직원 1명을 납세자 보호관으로 임명하고 지방세 관련 고충 민원을 처리합니다. 현재 전남에서 영암과 무안, 해남, 영광군 등이 이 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완도군에 있는 전남해양바이오연구센터는 전남도 내 미취업자와 창업 예정자들을 대상으로 3월 11일까지 교육생을 모집합니다. 전라남도는 개별 자유여행객 비중이 확대됨에 따라 영상과 웹툰 등으로 SNS 마케팅을 강화하고 무안공항 취항노선 홍보에 적극 나서기로 했습니다. 지금까지 간추린 소식이었습니다.
현재까지 도내에서는 8개 민간 정원이 등록된 가운데 전라남도가 전국에서 처음으로 등록 민간 정원의 경관 개선을 지원합니다. 전라남도는 담양 죽화경과 장흥 하늘빛 수목정원 등 등록 민간 정원에 대해 올해 경관 개선 사업비 2억 원을 지원해 주차장과 화장실, 탐방로 등을 정비하도록 했습니다.
전남 도립국악단 단원의 정년이 58세에서 60세로 연장되고 연령을 이유로 고용에서 차별받지 않도록 제도화됩니다. 곽태수 전남도의원이 대표 발의한 도립국악단 설치 조례가 시행되면 매년 1회 이상 정기 공연을 갖고 직제 규정의 구체적 명시와 신입 단원 자격을 대통령상 이상 수상자로 강화하는 등 채용 요건도 강화됩니다. 민주노총 전남지역본부는 오늘 더불어민주당 전남도당 앞에서 기자회견을 하고 탄력근로제 단위기간 확대 반대 등 6가지 요구안을 전달했습니다. 민주노총은 국제노동기구 ILO 핵심 협약 비준 쟁취와 탄력근로제 단위기간 확대 금지 등의 요구안을 정부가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다음 달 6일 총파업을 추진하겠다고 경고했습니다. 김영록 지사는 오늘 순천 시민과의 대화에서 동부권 제2청사 건립에 박차를 가하겠다고 밝힌 뒤 생태도시, 미래산업특구로 발돋움할 수 있도록 힘을 보태겠다고 말했습니다. 또 여수에서는 세계적인 관광 휴양도시, 국제 컨벤션 도시로 키우는 데 지원을 다하겠다고 했으며 김영록 지사는 내일 영암과 목포에서 도민과의 대화를 이어갑니다.
여러분의 노고에 대해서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울러서 오하근 의원님, 김경희 의원님, 임정기 의원님,
국회 농림축산해양수산위원장인 황주홍 의원은 오늘 국회에서 토론회를 갖고 승선근무 예비역의 명칭을 선상근무 예비역으로 변경하고 법안 통과 등 제도 확대를 추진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밤 스포츠 뉴스입니다. 최고의 주가를 올리고 있는 손흥민 선수가 EPL 올해의 선수.